안녕하세요, 펫볼입니다. 오늘은 킹 레거시에서 유령선을 과연 몇 번 잡으면 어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령선에서 나오는 아이템으로는 드래곤 목걸이, 요루각성 재료, 대검을 획득할 수가 있으며 과연 이 중에서 오늘 획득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하던 영상이 있었는데 영상이 사라지는 바람에 새로 소환하는 것이고, 현재까지 유령선 한 20번을 잡았는데 획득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소환하시는 분은 디스코드 푸룹딩딩님인데 소환할 때 같이 꼽사리 껴서 해야겠죠? 뭐야, 다 갔음? 왜 날 버리고 음?
난 이미 도착이요. 빛빛이 최고지. 피플쿤, 빛의 속도로 차여본 적이 있나요?
<laughs> 과연 첫 번째 상자에선, 첫 번째 3개밖에 안 나왔네. 첫 번째 상자에서는,
삼재멜 레어.
오!
왜요? 설마.
오호! 우와! 야!
<laughs>
야! 와! 다시 소환해서 이제 2차전 시작합시다.
자.
자, 가자!
오, 4개.
4개! 이번엔 좋군. 오케이. 자, 내려가보자.
아이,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자, 하나 깠을 때, 꽝.
나한테만 이래.
두 번째.
왜 5개였네?
아, 우와, 열매가 이래 잘 나오나, 원래. 자, 이제 세 번째 가자. 내가 이거 피하는 거 보여줄게. 잘 봐. 이거 공 날라오는 거 보이지? 싹, 싹, 싹. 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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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요렇게 피하면은 다, 와, 씨. 다 쳐맞았네.
이런 병신 같은.
뭐야. 이거 맞나? 세 개가. 첫 번째 상자는 꽝.
아,
두 번째 상자도 꽝.
세 번째 상자도
과연 세 번째 상자에서는 무엇이 나올까요? 아, 오, 바로 소환.
자, 예, 아이.
아, 야들, 대포 하나다. 이거 <laughs> 한 명씩 잡고 이거 하고 있네.
맞죠, 맞죠?
<laughs> 귀엽다. 이거 투명한 유령 애들이 총으로 이거 짤짤이 그거 쏘는 거고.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씨.
아, 대포로 한 명 잡고 있고. 아, 선장 이렇게 잡고 있고. 아, 요렇게 되어 있구나, 배가. 세 개, 네 개, 뭐야, 다섯 개 넣었다. 빠라랑.
마지막!
세 번째 상자를 까고.
아, 이거 뭐야. 상자 5개에서 이거 너무한가, 이거.
아!
다섯 번째, let's go. 아, 이번에는 몇 개가 떴을까요? 한 개, 두 개, 아, 세 개네. 네 개네. 오, 네 개네. 둘. 와, 이게 다야? 설마 진짜 이게? 여섯 번째로 달려갑시다.
아, 돌진 아니.
세 개야? 뭐가 뜰까? 자, 첫 번째 상자, 두 번째 상자, 세 번째 상자. 오, 야, 그래도, 야, 처음으로 제인 받았다.
아니요, 먹으려고?
오, 야, 바로 시작됐다. 야, let's go 가야 된다. 빨리 먹어. 룰룰루 룰룰루. 아, 너무하네, 이거 또, 이거. 이제 잡는 것도 이제 힘들다, 지친다, 이.
바다형 나 뭐.
오, 오, 상자 좀 많음. 5개. 자, 일단 하나.
한 본 적이 없는데.
자, 그 다음 둘, 셋, 넷. 야, 이거 유령선 확률이 너무한데, 이거. 오, 뭐, 바로 앞에 떴다.
뭐야, 바로 앞에서 그런 거 안 떠.
네 개.
벨던트 떴다는데? 아, 벨던트 떴대.
오, 떴어. 드디어 떴어? 야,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구나. 자, 마무리 해양을 하고, 아, 놀래라. 아, 씨, 나 못 뜬 줄 알았다, 순간. 어씨.
나 해양 문 열려.
쫄았음, 쫄았음.
아, 잠깐.
나도.
야, 아, 해양은 뭐, 무조건 똥상이네.
나 뭐가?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야, 너 칼 뭐냐?
헬블레이드.
헬블레이드? 야, 헬블레이드 사기라는데. 아, 하자. 3, 2, 1, go. 야, 덤벼. 야, 어우, 야, 야, 헬블레이드 졸라 아픈데? 오, 야, 두 대 맞고 내가 골라갈 뻔했어. 야, 너 견문 낀 거 아니지? 어?
없어요.
야, 이거 대검, 이거 졸 이쁜 쓰레기였네, 이거.
이쁜 쓰레기였습니다.
와, 야, 이거, 야, 스케일 이거 그냥 한 번 써놓으면은 다 피해갖고, 뭐, 이거 뭐, 쓰잘데기도 없음, 이거. 자, 아무튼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가 해양을 지금 거의, 지금 몇 마리고, 한 30마리 이상 잡았나, 그때랑 비교해서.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제 요루 각성 재료를 이제 원하시는 거 얻었고, 그 다음에 나는 대검을 얻었고, 유령선은 효율적이지 못하다 해야 되나? 이제 로벅스로 소환하나 시간을 기다리면서 하는 게 너무 안 좋은 것 같긴 해. 자, 아무튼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